네, 안녕하세요. 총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금요일날 매도했던 종목들 좀 복기를 해볼 건데요. 그리고 그 전에 우선 제가 이제 복귀 영상 올리려고 한 거라서 큰 욕심은 없었는데 나름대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이왕 봐주시는 거 좀 구독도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우선은 클로봇인데요. 종목은 클로봇이고, 이 종목은 이제 로봇 관련주 그리고 대세주죠. 예, 로봇주 중에서 테마 중에서 그래도 대장급, 예, 거래대금이나 상승률로 보면은 일단 마크 내역을 보면 일단 요건 전에 했던 거고, 요거는 이제 금요일날 접근한 건데, 요건 접근한 근거가 뭐냐면요. 목요일날 되게 좋았어요. 밑에서 바닥을 좀 잡아주고 올라가는 또 자리 없고, 신고가 또 근처에 있고, 근데 시외에 좀 눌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눌리는데 그 같은 테마군 중에서 RS 오토메이션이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뭐 장 막판에 좀 밀리긴 했지만 시외에 되게 좋은 흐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금요일에 로보트가 괜찮다면은 클로봇을 아침부터 조금 접근해봐도 되겠다. 이제 이런 시나리오를 잡고 지켜봤죠. 그래서 이거 매매 마크 내역을 보면, 예. 근데 아침에 이제 시작하자마자 눌리는 거예요. 그래서 눌렸다가 이제 다시 바로 회복을 해줘서 이거는 좀 바로 갈 수 있겠다 해서 붙었는데, 이거 한번 1분 봉상 이렇게 한번 흔들고 나서, 예, 바로 양봉이 뜨길래 여기서 붙었는데 밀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손절 또 해야 되는 상황인가 해가지고 여기를 손절을 잡았습니다. 여기 손절 잡고, 뭐 시가봉 이제 아래로 깨지면 이건 던져야지 생각을 했죠. 공교롭게 이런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잡았는데 안 깨고 1분 봉상 120선 타고 쭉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팔고, 근데 팔았는데 로보트가 안 죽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클로봇이 거래량, 거래대금, 그 다음에 체결속도 엄청나게 다 좋은 상황. 그래서 아, 이거는 좀 더 갈 수도 있겠는데, 그래서 여기 떨어졌을 때 다시 받았죠. 물량을 땅땅 받았는데 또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도 손절 또 해야 되나 해가지고 뭐 요런 자리에서 이제 손절을 또 잡고, 지켜봤죠. 근데 역시 안 깨고, 다행히 안 깨고 쭉 올라갔어요. 이렇게 안 깨고 올라가는 건 사실 또 운이 좋은 거죠. 예, 사실은. 이게 좀 높은 자리에서 잡았잖아요. 막 이런 자리에서 잡았다 그러면 조금 더 볼 수가 있으니까 괜찮은데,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잡으면 손절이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운 좋게 안 닫고 쭉 갔죠. 여기 이 상황도 또 재밌어요. 요것도 이제 이렇게 판 이유가, 여기 이제 12,000원이잖아요. 근데 이제 12,000 12,000원 라운드 피규어에 요때 당시에 보면은 갑자기 12,000주가 바뀌어요. 12,000주. 12,000주가 딱 박히는데 재밌는 거는 그 위에 호가는 어떻게 돼 있었을까요? 굉장히 얇았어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런 패턴은 그 세력들이 이제 팔아먹는 패턴, 물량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팔아먹는 패턴이라고 보고 그 전에 다 웬만하면 정리를 하죠. 만약에 더 갈 것 같으면은 12,000원 그 위로 호가가 빵빵하게 쭉 붙어야 돼요. 근데 물량이 더 이상 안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조금 팔아먹을 수도 있겠다. 아니나 다를까 이제 그 먹자마자 그냥 바로 패대기를 치는 거예요. 근데 속도가 안 줄고 또 매수세가 들어오길래 이거 갈려나 했는데 12,000원에 다시 한 4, 5만 주가 박혔는데 그것마저도 이제 딱 먹더니 갑자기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렇게 쭉 갔죠. 잘 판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는 여기서 이제 다시 이 가격을 회복시켜서 올라가면 이게 거의 또 이제 매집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볼 수도 있고. 일단은 이제 제가 이렇게 매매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게 뭐예요? 예, 테마주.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좋아하는 매매죠. 테마주 매매 좋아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테마주 하면은 테마주 하지 마라. 테마주 깡통 찬다. 예, 그것도 저는 맞는 얘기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저도 테마주 해가지고 뭐 진짜 손실도 많이 봐본 적이 있으니까요. 근데 그냥 테마주 하면 될까요? 예, 안 되죠. 대세 테마주 해야 된다. 대세 테마주. 대세 테마주. 뭐 저 같은 경우는 최근으로 보면은 독감 관련주는 잘 안 해요. 예. 그러니까 자리가 있었는데도 뭐 수젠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보고는 있어요. 근데 그 테마가 저는 진짜 세다고 생각지 않으면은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뭐 요즘으로 따지면은 이제 양자 컴퓨터, 그 양자 컴퓨터는 이제 조금 그 국내 시장은 조금 이제 고점을 많이 형성해서 지금 조정을 좀 받고 있지만, 어쨌든 그 최근까지 했던 양자, 그 다음에 뭐 재건주 같은 경우도 꾸준히 지금 계속 그 매수세가 이제 들어오는 종목 중에 하나고, 자리가 좋다면 충분히 해볼 만하고, 드론 관련주 뭐 이런 약간 대세 테마주 아니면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지진이나 독감, 조류 이런 것들은 손을 잘 안 대요. 그래서 대세 테마들 중에서 자리가 오면은 이제 그런 것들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도주라는 게 당일 뭐 주도주도 있겠지만 그 테마주 중에서 주도 종목을 하는 그게 더 가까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테마주에서 주도 종목. 요게 이제 저는 주도주라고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다른 분들은 이제 당일에 주도주를 해라, 이제 그렇게 또 많은 고수분들이 하는데, 접근 방법이 제가 생각하는 거랑 조금 약간 다르죠. 예. 어쨌든 이제 요런 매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종목은 다음 영상에서 다시 올릴게요.